자, 오늘은 이제 꼭 먹어야 할 영양제와 이제 먹지 말아야 할 영양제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 반드시 먹어야 할 영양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비타민C, 이제 마그네슘, 아연, 오메가3, 유산균, 큐텐 등이고, 먹지 말아야 할 영양제는 이제 칼슘, 구리, 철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비타민C, 이제 비타민C는 이제 현대는 이제 당이 너무 많습니다. 당이 홍수기 때문에 비타민C와 당은 서로 이제 경쟁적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당을 많이 흡수할수록, 많이 먹을수록 이제 비타민C는 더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비타민C와 당은 상극 관계를 얘기하는 거고, 비타민C 10,000mg 먹는 것이 이제 건강관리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암세포가 있으면 암세포는 대개 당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이 당이 암세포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제 비타민C가 이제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비타민C가 먼저 들어가니까 이제 암세포가 이제 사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마그네슘. 현대는 이제 도정 정제한 음식으로 이제 마그네슘이 이제 부족한 상태입니다. 마그네슘은 이제 칼슘과 이제 길항 관계인데 또는 뭐 상극 관계인데 칼슘보다 이제 마그네슘이 더 부족합니다. 그래서 환자를 보면 이제 눈밑이 떨리거나 다리에 쥐가 나서 오는 환자 되게 많습니다. 그런 사람분들은 이제 1차적으로 이제 마그네슘 결핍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구연산 마그네슘 가루로 해가지고 400에서 800 먹는 것을 권하고 있고요. 영양제에서 이제 칼마징크라는 이제 그 영양제가 나오는데, 이제 칼슘과 같이 들어있는 것은 보통 자연의학에서는 이제 권하지 않고 먹지 말라고 합니다. 아연, 이제 아연도 이제 마그네슘과 같이 이제 도정 정제한 음식으로 이제 아연이 부족한 상태고, 또 아연과 구리는 서로 길항 관계고 삼각관계입니다. 그래서 구리보다 아연이 더 부족하고요. 특히 이제 동양인은 이제 구리가 보통 부족하지 않고, 또 채식주의자에게 부족한 영양소는 이제 아연, 비타민 D, 비타민 B12번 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사회에 이제 아연보다 이제 구리가 많게 된 이유는 이제 수도관이 이제 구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꾸 우리가 알게 모르게 구리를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된 수도관을 보면 이제 녹색으로 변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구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아연은 현미로 킬레이트 아연이 제일 좋게 좋습니다. 그래서 15에서 30mg 정도 이제 먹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그네슘과 아연이 왜 이렇게 부족한지 현대사회들은 이제 증거 자료로서 뭘 하냐 하면 이제 모발 미네랄 검사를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현대인들은 마그네슘이 많이 결핍되어 있고 이제 아연도 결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환자를 보면 칼슘이 되게 많습니다. 덩달아서 마그네슘도 이제 조직으로 따라 나가나 이제 비율을 보면 칼슘이 더 많습니다. 비율이 이제 17.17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구리가 되게 많습니다. 구리와 아연은 이제 서로 길항관계인데 이것도 보면 거의 뭐 구리가 차지해 있어서 아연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0.34가 됩니다. 비율이. 그래서 항상 보면 칼슘, 구리는 많고요. 또 덩달아서 현대인들은 철분이 자꾸 이렇게 침착되고 있습니다. 조직에 이렇게 쌓이고 있는데 저 칼슘, 구리, 철분은 이제 영양제도 벗어나 안 되겠습니다. 다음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슘이 산처럼 높고 구리도 산처럼 높습니다. 그리고 철분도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비율을 보면 칼슘 마그네슘 비율이 18.2로 칼슘이 월등히 더 많고, 그 다음에 ZN, 그러니까 아연 구리의 비율도 보면 1.7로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연이 더 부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슘이 더 많고 구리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철분은 정상이지만 현대인들은 이제 대부분 이제 철분이 자꾸 이렇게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이라도 대부분은 아마 많을 거라고 예측됩니다. 그래서 비율을 보면 칼슘, 마그네슘 비율이 높고 아연과 구리의 비율을 보면 되게 낮습니다. 이분도 이제 마찬가지죠. 칼슘이 산처럼 높고요. 자, 구리도 더 높은 편인데 이제 비율을 보면 이제 칼슘, 마그네슘 비율을 보면 높습니다. 칼슘이 더 많은 거고, 그 다음에 아연 구리도 보면 아연이 더 부족합니다. 또 이분도 보면 철분이 지금 조직에 쌓이고 있습니다. 다음 환자도 마찬가지죠. 칼슘이 더 높고 구리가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비율을 보면 칼슘, 마그네슘, 또 아연, 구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슘 많고 구리가 많습니다. 비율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칼슘, 마그네슘 비율, 아연, 구리 비율. 이 환자도 마찬가지죠. 칼슘이 산처럼 높고 구리도 산처럼 높습니다. 철분도 많고요. 그렇죠? 비율을 보면 칼슘, 마그네슘 비율이 높고 아연, 구리 비율이 낮습니다. 이 환자도 보면 뭐 정상처럼 보이지만은 비율을 보면 칼슘이 월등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연, 구리 비율을 보면 아연이 더 부족합니다.
이 환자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칼슘이 높고 구리가 되게 높습니다. 비율을 보면 칼슘 마그네슘 비율이 높고 아연 구리 비율이 낮습니다. 이 환자도 마찬가지죠. 칼슘, 마그네슘, 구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율을 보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환자도 마찬가지죠. 칼슘이 되게 높고 이분도 구리가 되게 높습니다. 철분도 좀 많은 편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슘 높고 구리가 이렇게 쌓이고 있고, 비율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아연 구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철분도 되게 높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idden copper라고 있는데 숨겨진 그 구리라 하는데, 보기에는 구리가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은 이분은 다른 패턴을 보면 이제 그 숨겨진 구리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숨겨진 구리의 패턴이다 얘기하는 거고, 이분도 보면 아연이 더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분도 숨겨진 패턴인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왜 숨겨진 구리라고 하냐면 이제 모발 그 미네랄 검사의 대가를 이렇게 말을 들어보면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모발 구리가 낮은 경우, 느린 대사자의 경우에는 체내는 이제 과다합니다. 구리가 낮다고 구리 붙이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분들을 보면 전부 다 칼슘 인의 비율을 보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대사가 되게 느린 사람, 이분도 대사가 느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보기에는 구리가 낮게 보여도 이제 몸 체내에 이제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린 대사자는 체내가 과다한 거고, 또 빠른 대사자는 이제 거의 초등학교 좀 고학년이 되면 전부 다 이제 느린 대사로 바뀝니다. 영유아나 좀 이렇게 빠른 대사고, 거의 다 이제 느린 대사이기 때문에 이제 구리 결핍 환자는 거의 없습니다. 전부 다 과다하고, 그 다음에 숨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모발 구리가 높은 경우는 이제 대사 유형에 관계없이 이제 구리가 과다하고, 낮은 경우에도 이제 느린 대사자의 체내에 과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과다한 사람들. 그리고 구리가 이제 쌓이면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 하면, 이 구리가 쌓이면 이제 두통, 여드름, 우울증, 생리통 같은 구리 독성 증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젊은 여성으로 우울증이나 불안하다, 정서적으로 불안정하다, 머리가 멍하다 이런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월경전 증후군, 여드름, 뭐 혐오감정, 배가 더불하고 차다, 이런 거는 주로 이제 구리 독성, 구리가 쌓이면 몸에 이런 부작용을 일으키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숨은 구리 독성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이런 뭐 칼슘이나 칼륨 보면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발 미네랄 검사를 봤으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건 이제 낮아도 모발구리 낮아도 체내 구리 높음을 보면 지표인데 이제 이런 거는 참고하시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이제 체내에 구리가 쌓이고 있고 높다는 거고, 그리고 철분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발 내 철분이 낮을 때는 이제 의미가 없고요. 또 높은 수치는 철분 과다를 의미하며 생체 불이용성 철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철분이 이제 남아 돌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영양제를 이제 먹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느린 대사자들에게서는 이제 모발 내 철분이 뭐 높든 낮든 간에 상관없이 이제 철분이 너무 쌓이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피혈액 검사상 이제 빈혈이 아닌 이상 철분이 포함되어 있는 영양제는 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메가3, 이제 현대는 이제 오메가6의 홍수 시대다. 왜냐하면 이제 곡물 사료로 키우기 때문이고, 곡물 사료의 50% 이상은 이제 옥수수고, 옥수수의 비율이 이제 오메가3, 오메가6의 비율이 1대 60입니다. 정상은 1대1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메가3가 더 많이 필요하고요. 용량은 뭐 1000에서 20ml 정도 먹으면 좋습니다. 유산균, 이제 정제 가공, 이제 음식 불교로 인한 이제 잡균이 가담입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먹는 걸 보면 이제 단순당, 인스턴트, 뭐 패스트푸드, 이제 곡물로 사료 키우는 우유 유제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유산균은 거의 없고 이제 잡균과 캔디다가 많습니다. 유산균은 이제 식초와 이제 식이섬유를 좋아하고요. 그래서 유산균을 먹을 때 항상 이제 식초를 같이 먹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식초 마을은 이제 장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가고시마현의 식초 마을은 이제 장수 마을이 되는 것입니다. 보통 한 1,000억 마리 먹으면 좋다고 이렇게 하는데, 뭐 최소 500에서 1,000억 마리 먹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엔자임 Q10. 요거는 이제 제 주장인데, 이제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수용성 비타민으로 이제 비타민 C를 먹는데, 이제 여기 이제 항산화 작용이 있고요. 지용성의 항산화 그 영양소를 먹어야 되는데, 비타민을 먹을 것이냐, 뭐 코엔자임 Q10을 먹을 것이냐 있는데, 왜 코큐텐을 먹는 게 좋냐 하면, 이제 코큐텐은 이제 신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 동양의학의 이제 맹장부학설에 보면 심장이 좋아야 혈액이 각 사장에 잘 전달되기 때문에 심장이 튼튼해야 이제 몸이 튼튼합니다. 그래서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이제 코큐텐을 먹으면 이제 각 이렇게 사장, 간장, 신장, 폐장, 비장에 혈액을 잘 보낼 수 있어서 저는 이제 수용성 비타민, 항산화 비타민으로서 비타민 C, 그 다음에 지용성으로는 이제 코큐텐을 이제 추천하고요. 이제 코큐텐은 심장을 좋게 하고 비타민 C는 이제 신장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이렇게 상호 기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비타민 C, 이제 당이 많아서 그렇고 현대사회는 보통 3000ml를 하루 3번 먹으라 하고 보통 6천에서 10,000ml 정도 먹기 좋다고요. 이제 마그네슘은 이제 칼슘과 불균이 되기 때문에 구연산 마그네슘을 400 정도 먹으면 좋고요. 아연도 이제 구리의 홍수이기 때문에 이제 보통 15에서 30ml를 이제 추천하고, 또 오메가3는 이제 오메가6의 홍수이기 때문에 한 1000에서 2000마리 먹고, 유산균은 이제 현대인은 너무 잡균이 이제 과다하기 때문에 1000억 마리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큐텐은 인체의 점화 풀러고 심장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이제 같이 몸에 좋고 100에서 200ml 정도 좋습니다. 그리고 먹지 마라 영양제는 이제 칼슘, 구리, 철분이고, 이런 걸 먹으면 이제 암이나 또 백혈병을 일으킬 수 있고요. 특히 칼슘은 이제 골관절염 같은 걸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는 이제 구리 독성을 야기할 수 있고, 철분은 항상 우리가 이제 이렇게 높으면 염증과 암을 많이 의심합니다. 그래서 빈혈이 없는 이상 철분 영양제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